구서여중 학생 여러분, 전체 차렷! 지금부터 2021학년도 2학기 겨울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집에서 방학식을 하지만 자리를 정리하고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전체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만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교내상인 구서학생 프로젝트 연구 발표 대회 시상을 하겠습니다. 우수상 구서환경주식회사팀 1학년 3반 김예린, 윤서현, 이현지, 김태현. 장려상 뽀뽀뽀팀 1학년 3반 김찬희, 1학년 2반 강채은, 1학년 3반 황원영, 1학년 5반 김혜진. PH7팀 2학년 7반 전나훈, 손지민, 정혜수, 최예은입니다. 우수상 팀과 장려상 학생 일부가 자가격리 중이어서 대표 학생이 수상하겠습니다. 장려상 1학년 5반 김혜진, 상장 제2021-147호 장려 1학년 5반 김혜진, 팀명 뽀뽀뽀 4명. 위 학생은 학생 프로젝트 연구 발표회에서 위와 같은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2월 1일 구서여자중학교장 최철. 2학년 7반 전나훈, 팀명 PH7, 내용은 같습니다. 2021년 12월 1일 구서여자중학교장 최철 대독. 장려상 2학년 7반 손지민, 팀명 PH7 4명, 내용은 같습니다. 2021년 12월 1일 구서여자중학교장 최철. 장려상 2학년 7반 정혜수 PH7 4명, 내용은 같습니다. 2021년 12월 21일 구서여자중학교장 최철. 장려상 2학년 7반 최예은 PH7팀 4명, 내용은 같습니다. 2021년 12월 1일 구서여자중학교장 최철. 차렷 경례. 다음은 교육감 표창이 있겠습니다. 1학년 4반 권영은, 1학년 5반 박주원 앞으로. 상장 제113415호 구서여자중학교 1학년 권영은. 위 학생은 농림축산식품부와 부산광역시가 주최하고 식생활교육 부산 네트워크가 주관하는 기후위기 식생활 해법 학생이 답하다에 모범적으로 참가하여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2월 20일 부산광역시 교육감 김석준 대독. 상장 제113415호 구서여자중학교 1학년 박주원. 내용은 같습니다. 2021년 12월 20일 부산광역시 교육감 김석준 대독.
다음은 교장 선생님의 훈화가 있겠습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전체 차렷.
하나 둘. 자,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상을 받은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립니다. 우리 학생뿐만 아니고 또 여러분들이 또 교육활동을 잘했기 때문에 또 이번에 우리 학교상도 받았습니다. 우리 학급별로 현장 체험 학습을 특색 있게 또 잘했고 방역 수칙을 여러분들이 잘 지키신 가운데 체험 학습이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부산 시내 중학교 가운데 우리 학교가 현장 체험학습 최우수 학교로서 표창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자축하는 의미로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이 2년간 지속되는 가운데 변이 바이러스까지 확산되면서 참으로 힘들었던 한 해를 보내느라고 수고를 하셨습니다. 학교에 오지 못하는 날도 있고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지 못하는 날도 더러 있었고 한때는 위드 코로나로 전교생이 등교하여 학교 일상이 회복되고 싶었으나 전국적으로 감염이 확산되어 재차 온라인 수업 환경 속에서도 교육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러한 여건 속에서도 엊그제 꿈기 발표에서 우리 학생들의 다양한 장르에서 뛰어난 재능을 펼치는 것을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런 결실은 타고난 재주만으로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동아리 활동 시간뿐만 아니라 각자 스스로 부단히 땀을 흘리며 연습형 결과이므로 출연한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더 격려의 큰 박수를 보냅니다. 내년에는 많은 학생들이 재능과 끼를 발표할 수 있는 방안을 꼭 마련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해가 저물어가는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겨울방학식도 갖게 되었으므로 1년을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올해의 계획이 잘 실천되었는지, 더 노력해야 될 면이 무엇인지, 또 친구들과 정말 잘 어울렸는지 자기 자신의 일상을 꼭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같은 날 우리가 흔히 송구영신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묵은 해를 보내고 새로운 해를 맞이한다는 의미지만은 교장 선생님의 해석으로서는 나쁜 습관을 보내고 새해에는 좋은 습관을 받아들인다는 것으로 정의가 됩니다. 행복하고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좋은 습관을 많이 만든다는 것입니다. 새해에는 좋은 습관을 많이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구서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랑스러운 구서인 여러분, 방학 계획을 나름대로 세웠겠지만은 독서 활동으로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을 넓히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선조들은 독서 삼례라 하여 겨울, 밤, 비 올 때를 책 읽기에 알맞는 때라고 하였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살아있는 동안 책을 읽을 수 있는 시간은 5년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책 읽기야말로 사람에게 있어 가장 중요하고 깨끗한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번 방학에는 독서 활동에 매진하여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을 넓히고 코로나로 지친 마음도 달래고 정신에 <clears throat> 자양분을 보충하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끝으로 얼마 남진 한 해 잘 정리하시고 새해에는 코로나 상황이 나아지기를 희망하며 우리 구서인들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구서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경례. 마지막으로 교가를 제창하겠습니다.
금정산 기슭 위에 소강이 비치고 슬기를 밝았네 우리의 꿈자리. 아침 이슬 보듬은 해맑은 목련처럼 손수를 고운 꿈을 심어라. 참되고 착하게 아름답게 자라자. 힘내자 우리 모교 구서여자중학교.
이상으로 겨울 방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